공통수학 1 두 번째 단원인 방정식과 부등식에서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 유형 1 이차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 2차 함수 y는 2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의 그래프가 x축과 두 점 마이너스 2,0, 1,0에서 만날 때 상수 a, b에 대하여 a 곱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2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x좌표가 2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 마이너스 2 더하기 1은 마이너스 1인데 이것이 마이너스 2분의 a가 되고 a는 2가 됩니다. 두 근의 곱 마이너스 2 곱하기 1은 마이너스 2인데 이것이 2분의 b이므로 b는 마이너스 4가 됩니다. A 곱하기 b는 2 곱하기 마이너스 4이므로 마이너스 8이 되겠습니다. 2차 함수 y는 x제곱 빼기 ax 더하기 a 더하기 5의 그래프와 x축의 두 교점의 x좌표가 2, b일 때 상수 a, b에 대하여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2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의 x좌표 2, b는 x제곱 빼기 ax 더하기 a 더하기 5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됩니다. 그러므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2 더하기 b는 a가 되고 두 근의 곱 2b는 a 더하기 5가 되겠습니다. 여기 a에 2 더하기 b를 대입하면 2b는 2 더하기 b 더하기 5가 되고 b는 7이 되겠습니다. B가 7이면은 a는 9가 되고 a 더하기 b는 9 더하기 7 해서 16이 되겠습니다. 2차 함수 y는 마이너스 5x제곱 더하기 15x 더하기 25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의 x좌표를 알파, 베타라 할 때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의 값을 구하시오. 2차 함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의 x좌표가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은 마이너스 5x제곱 더하기 15x 더하기 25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가 된다는 것입니다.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5분의 15가 되고 이것은 3입니다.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5분의 25이므로 마이너스 5입니다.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세제곱 빼기 3 알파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와 같습니다. 그러므로 3의 세제곱 빼기 3 곱하기 마이너스 5 곱하기 3 하면 27 더하기 45가 되어서 72가 되겠습니다. 2차 함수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의 그래프가 두 점 0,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3, 0을 지날 때 유리수 a, b, c에 대하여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시오. 함수의 그래프가 0, 마이너스 2를 지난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0, 마이너스 2를 2차 함수의 식에 대입하면 등식이 성립해야 됩니다. 마이너스 2는 c, 즉 c는 마이너스 2로 결정이 됩니다. 그러면 주어진 2차 함수가 y는 ax제곱 더하기 bx 빼기 2가 되는데 이것이 0이 되는 2차 방정식 ax제곱 더하기 bx 빼기 2는 0의 한 근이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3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계수가 유리수이므로 한 근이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3이라면 또 다른 한 근은 마이너스 1 빼기 루트 3이 되겠습니다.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3 더하기 마이너스 1 빼기 루트 3을 하면 마이너스 2가 되는데 이것이 마이너스 a분의 b가 됩니다. 두 근의 곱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3 곱하기 마이너스 1 빼기 루트 3은 1 빼기 3이므로 마이너스 2가 됩니다. 이것이 마이너스 a분의 2이므로 a는 1이 되겠습니다. a가 1이면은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b이므로 b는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는 1, b는 2, c는 마이너스 2가 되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1 더하기 2 더하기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답은 1이 되겠습니다. 2차 함수 y는 x제곱 빼기 ax 더하기 b의 그래프와 x축의 두 교점의 x좌표가 각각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일 때 2차 함수 y는 x제곱 빼기 bx 빼기 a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는 단 a, b는 상수이다. 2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두 교점의 x좌표는 x제곱 빼기 ax 더하기 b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됩니다. 두 근이 마이너스 3과 마이너스 2라는 것입니다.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두 근의 합은 a가 되는데 이것이 마이너스 5이고 두 근의 곱은 b가 되는데 이것이 6입니다. 그러므로 새로운 2차 함수는 y는 x제곱 빼기 6x 더하기 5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물어봤습니다. X축과 만나는 두 점의 x좌표는 x제곱 빼기 6x 더하기 5는 0의 두 근과 같고 인수분해를 하면 1, 5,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x 빼기 1, x 빼기 5는 0이 되어서 x는 1 또는 5가 됩니다. 즉 새로운 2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이 만나는 두 점의 좌표는 1,0, 5,0이 되고 두 점 사이의 거리는 5 빼기 1 해서 4가 되겠습니다. 2차 함수 y는 x제곱 빼기 6x 더하기 a의 그래프는 x축과 두 점 a, b에서 만난다. 선분 AB의 길이가 8일 때 상수 a 값을 구하시오. 2차 함수의 그래프는 x축과 두 점 AB에서 만난다라고 했습니다. x축이 있고 그래프가 두 점에서 만날 때 이 점을 A, 이 점을 B라고 하겠습니다. A점의 x좌표를 알파, B점의 x좌표를 베타라고 한다면 선분 AB의 길이가 8이라고 했으므로 베타 빼기 알파는 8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알파, 베타는 x제곱 빼기 6x 더하기 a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6, 알파 베타는 a가 되겠습니다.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빼기 4알파 베타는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인데 이것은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과 같습니다. 대입을 하면 36 빼기 4a는 64가 되고 4a는 마이너스 28이 되겠습니다. a는 그래서 마이너스 7이 되겠습니다. 2차 함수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의 그래프는 꼭지점의 좌표가 1,9이고 x축과 두 점 a, b에서 만난다. 선분 AB의 길이가 6일 때 상수 a, b, c에 대하여 a 곱하기 b 곱하기 c의 값을 구하시오. 2차 함수 그래프의 꼭지점의 좌표가 1,9이고 2차 항의 계수가 a입니다. 이러한 2차 함수의 관계식을 표준형으로 써보면 y는 a의 x 빼기 1의 제곱 더하기 9가 됩니다. 이것을 일반형으로 바꿔보면 a의 x제곱 빼기 2x 더하기 1 더하기 9가 되고 ax제곱 빼기 2ax 더하기 a 더하기 9가 됩니다. 이것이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했으므로 b는 마이너스 2a, c는 a 더하기 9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그래프가 x축과 두 점에서 만나는데 그것을 a, b라고 했습니다. A와 b의 x좌표를 알파와 베타라고 했을 때 선분 AB 길이가 6이므로 베타 빼기 알파는 6이 됩니다. 또한 알파 베타는 ax제곱 빼기 2ax 더하기 a 더하기 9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의 두 근이므로 알파 더하기 베타는 2가 되고 알파 베타는 a분의 a 더하기 9가 되겠습니다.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빼기 4알파 베타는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이고 이것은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과 같으므로 대입을 하면 4 빼기 a분의 4 a 더하기 9가 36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a분의 4a 더하기 9는 마이너스 32가 되고 a분의 a 더하기 9는 마이너스 8, a 더하기 9는 마이너스 8a이므로 9a는 마이너스 9가 되고 a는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b는 2가 되고 c는 8이 됩니다. A, B, C는 마이너스 1 곱하기 2 곱하기 8이므로 마이너스 16이 되겠습니다. 2차 함수 y는 2x제곱 더하기 ax 빼기 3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2분의 5가 되도록 하는 모든 상수 a 값의 곱을 구하시오. 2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2분의 5다라는 것은 2x제곱 더하기 ax 빼기 3은 0이라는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차가 2분의 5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타 빼기 알파는 2분의 5라고 하고 두 근의 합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2분의 a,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2분의 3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빼기 4 알파 베타는 알파 빼기 베타의 제곱이고 이것이 베타 빼기 알파의 제곱과 같으므로 4분의 a제곱 빼기 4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3은 4분의 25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4분의 a제곱 더하기 2분의 12는 4분의 25이므로 a제곱 더하기 24는 25가 되고 a제곱은 1이 되겠습니다. A제곱이 1이므로 a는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되고 모든 상수 a의 곱은 1 곱하기 마이너스 1 해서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2차 함수 y는 x제곱 빼기 4x 빼기 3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p, q라 하고 y축과 만나는 점을 r이라고 할 때 pr제곱 더하기 qr제곱의 값은 2차 함수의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을 r이라고 했습니다. Y축과 만남으로 r의 x좌표는 0이 되고 x에 0을 대입하면 y는 마이너스 3이 됩니다. 그러므로 r의 좌표는 0, 마이너스 3이 됩니다. 좌표 평면상에서 여기가 r이라고 했을 때 마이너스 3이 되고 p, q가 있다라고 하면 p의 x좌표를 알파, q의 x좌표를 베타라고 하면 PR의 제곱은 3의 제곱 더하기 알파의 제곱이 되고 QR의 제곱은 3의 제곱 더하기 베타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PR의 제곱 더하기 QR의 제곱은 9 더하기 알파 제곱 더하기 9 더하기 베타 제곱이 되고 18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빼기 2 알파 베타가 되겠습니다. 근데 알파 베타는 x제곱 빼기 4x 빼기 3은 0의 두 근과 같고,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4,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3이므로 18 더하기 16 더하기 6이 되어서 18 더하기 22 하면 40이 되겠습니다. 두 자연수 a, b에 대하여 2차 함수 fx는 a, x 빼기 2, x 빼기 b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4의 값은 가 f0은 6, 나 x값의 범위가 x가 2보다 클 때 fx는 0보다 크다. F0이 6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f0을 구해보면 a 곱하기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b가 됩니다. 이것은 2ab인데 이것이 6이라고 했습니다. Ab는 3이 되고 b가 자연수라고 했으므로 a가 0보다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2차 함수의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이 되는데 이때 x축과 만나는 점의 x좌표가 하나는 2가 되고 하나는 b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x값의 범위가 x가 2보다 클 때 항상 양수라고 했으므로 여기가 2가 되고 여기가 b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자연수 b가 2보다 작아야 되므로 b는 1밖에 될 수 없고 b가 1일 때 a는 3이 됩니다. 그러므로 주어진 2차 함수 fx는 3의 x 빼기 2, x 빼기 1이 되고 f4의 값은 3 곱하기 2 곱하기 3 해서 18이 되겠습니다. 2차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2차 방정식 f2x 더하기 1은 0의 두 근의 합은 2차 함수 그래프가 x축과 마이너스 1과 4에서 만납니다. 그러므로 f-1은 0이고 f4도 0이 됩니다. 2차 방정식 f2x 더하기 1은 0에서 두 근이라고 하면 2x 더하기 1이 마이너스 1이 되면 되고 2x 더하기 1이 4가 되는 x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2x 더하기 1이 마이너스 1이려면 2x는 마이너스 2, x는 마이너스 1이 되고 2x 더하기 1이 4가 되려면 2x는 3, x는 2분의 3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f2x 더하기 1은 0의 두 근은 마이너스 1과 2분의 3이 되고 이 두 근의 합 마이너스 1 더하기 2분의 3은 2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2차 함수 y는 fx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각각 a, b라 할 때 2OA는 OB이다. 2차 방정식 fx는 0의 두 근의 합은 1이고 2차 방정식 f4x 빼기 k는 0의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1일 때 상수 k의 값은 단 두 점 a, b의 x좌표의 부호는 서로 다르고 O는 원점이다. A의 좌표를 마이너스 알파 0이라고 한다면 OA의 길이는 알파가 됩니다. 그럼 OB의 길이는 2알파가 되므로 B의 좌표는 2알파, 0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fx는 0의 두 근이 그러면 마이너스 알파와 2알파가 되는데 두 근의 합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2알파는 알파가 되고 이것이 1이라고 했으므로 A의 좌표는 마이너스 1,0, B의 좌표는 2,0이 되겠습니다.
F4x 빼기 k는 0의 두 근은 4x 빼기 k가 마이너스 1일 때, 그리고 4x 빼기 k가 2일 때의 x값이 되고, 4x는 k 빼기 1, x는 4분의 k 빼기 1이 되고, 4x는 k 더하기 2, x는 4분의 k 더하기 2가 되므로 두 근의 합 4분의 k 빼기 1 더하기 4분의 k 더하기 2는 4분의 2k 더하기 1이 됩니다. 이것이 마이너스 1이라고 했습니다. 2k 더하기 1은 마이너스 4이고 2k는 마이너스 5이므로 k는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겠습니다.